안녕하세요. 삼백 주식티비입니다. 일월 육일 수요일장 마감했는데요. 오늘 관심 종목 흐름 어땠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프리시전 바이오인데요. 이 종목은 상한가 삼 일 눌림 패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상한가 삼 일째 되는 날 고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인 양봉 또는 음봉이 나왔을 때 종가 베팅하게 되면 다음날 사 퍼센트 이상의 시세가 나올 확률이 높은 패턴이고요. 자세한 내용을 못 보신 분들은 어제 영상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고가가 팔 점 사오 퍼센트까지 나온 모습, 모습이고요. 어, 분봉 차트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. 보시면 첫 삼 분봉 시가 낮게 출발해서 음봉이 나왔죠. 그리고 나서 바로 시가를 회복하는 이 자리가 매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장 초반 매매법 삼 분봉 패턴 이 일 번, 어, 유형에 해당되는 것이고요. 그 다음 캔들에 시가를 이탈하게 되죠. 이럴 경우에 제가 다음 캔들에 바로 시가를 회복하지 못하면 손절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시가를 회복을 못하죠. 예, 짧게 손절하는 게 맞고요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본인의, 어, 스타일에 맞게 그 매매 스타일을 정해야 된다는 점입니다. 무슨 얘기냐면, 어, 첫 번째로 장초반 매매를 똑같이 하죠. 시가 회복할 때 바로 올라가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에, 어, 매도를 언제 할지에 대한 부분인데요. 첫 번째 유형은 본인의 매수가를 위협할 때 바로 매도합니다. 어, 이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가 철저하게 되겠죠. 두 번째 유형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장초반 매매 똑같이 하고요. 시가 회복할 때 차이점은 매수가를 위협할 때 바로 매도하는 게 아니라 삼 분봉 시가 이탈을 확인하고 다음 캔들의 시가 회복 여부를 확인하고 매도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되면은 손절을 하게 되면 손절 폭은 조금 크지만 수익이 났을 때 수익을 극대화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, 짧게 손절을 하겠지만요. 종근당 같은 경우 어떤 경우, 어떤 케이스가 있었냐 하면 여기 시가를 돌파할 때 매수를 하죠. 그리고 나서 다음 캔들의 시가를 이탈하는데요. 일 번 유형은 본절 매, 본전 매도를 하게 될 텐데요. 이 번 유형은 캔들 한 개를 더 기다리기 때문에 다음 봉이 구 점 팔사 퍼센트, 고가 구 점 팔사 퍼센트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. 어, 이런 수익을 챙길 수 있을 거고요. 종근당 바이오 어, 여기서도 나왔는데요. 보시면 시가를 one candle로 회복할 때 매수 타이밍을 잡고요. 다음 봉에 시가를 이탈합니다. 일 번 유형은 바로 본전 매도를 어, 할 테고요. 이 번 유형은 캔들 한 개를 더 보기 때문에 이때부터 급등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중요한 것이 본인이 손실 보는 거는 절대 싫다 그러신 분들은 일 번 어, 매매 스타일로 정해야 되는 것이고요. 그렇지 않고 좀 더 여유롭게 확인하고 매매를 진행하겠다 하신 분들은 이 번과 같은 매매 스타일로 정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이제 패턴 매매를 주로 하는데요. 뭐 상한가 일 일, 이 일, 삼 일, 사 일 뭐 이런 눌림목 패턴이 있고, 또 급등 이후 조정, 조정 패턴 이런 그 패턴 매매를 하는데요. 이때 다음날 그 종가 매매하게 되면은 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날 확률이 매우 높은 그런 패턴들입니다. 그래서 장 초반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종가 베팅을 위주로 하고, 그러고 나서 다음날 시가가 아, 참, 시가 이하로 또는 마이너스권에서 분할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나서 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날 때 매도를 하는 것이죠. 이런 세 번째 매매 스타일이 있고요. 이러한 부분을 확실히 정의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이 프리시전 바이오에서 이제 세 번째 스타일은 종가 매수, 그리고 어, 마이너스권에서 매수를 하게 되고 뭐 편안하게 사 퍼센트 이상에서 매도를 하게 되겠죠. 하지만 이때 중요한 것은 본인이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손절폭은 확실히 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뭐 삼 퍼센트든 사 퍼센트든 그 부분을 꼭 지켜야 되고요. 다음 종목은 어, 녹십자 홀딩스인데요. 이 종목은 어, 이 일 동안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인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이 나왔을 때 어, 다음날 시세가 날 확률이 높은 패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어제 시간외가 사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. 시가 낮게 출발해서 고가가 십삼 점 육이 퍼센트까지 나온 모습입니다. 장중에 단타로 매수 타이밍이 있는지 보시면요. 어, 장 초반에는 어, 이런 일 번이나 이 번 패턴과 같은 매수 포인트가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매수 포인트가 나왔는데요. 이 바닥에서 캔들 두 개로 거래가 증가하면서 양봉이 나오고 어, 다음 봉에서 거래가 감소하면서 이런 작은 음봉이 나옵니다. 이게 거래 감소가 키포인트고요. 그리고 나서 고가를 돌파할 때 매수 포인트가 되는데요. 여기서 매수를 하게 되면 이런 큰 시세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어, 제가 매매 영상 이오 플로우에서 어, 말씀드린 그런 패턴과 동일한 개념이고요. 어, 여기서도 역시 매매 스타일에 따라서 어, 많은 차이가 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일 번 스타일처럼 매매를 하게 된다면 어, 이 포인트에서 매수를 하게 될 테고요. 그리고 나서 삼 번 스타일, 삼 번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뭐 종가 매수, 어제 종가부터 시작해서 오늘 시가 마이너스권에서 매수를 분할 매수를 하게 되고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을 때 매도를 하게 되는 어, 그런 전략이 세워질 것 같습니다. 다음 종목은 퀀타매트릭스입니다. 이 종목은 상한가 일 일 눌림 패턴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어, 자세한 내용은 여기 유튜브 영상 상한가 일 일 종가 베팅 기법, 어, 이 영상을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상한가 일 일, 상한가 다음날 거래가 증가하면서 음봉이 나왔을 때, 어, 다음날 종가 베팅하게 되면 사 퍼센트 이상의 시세가 나올 확률이 높은 패턴입니다. 어, 중요한 것은 하락할 때 이 분봉 차트가 하락 N자 모양을 그리면서 충분히 하락했을 때 그 확률이 높고요. 오늘 고가가 십오 점 삼 퍼센트까지 나온 모습입니다. 분봉 차트를 보시면 음, 장 초반 매매법에 의한 매수 포인트는 나오지 않았고요. 바로 시가부터 내달린 모습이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패턴임을 알고 이 어제 종가 베팅을 하게 되면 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였다고 보입니다. 마지막 종목은 노터스인데요.
이 종목 어제 상한가 간 종목이고 분봉 패턴이 마음에 드는 어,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일 분봉 패턴이 어제 상한가를 마감할 때 이렇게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을 완성했는데요. 이 오른쪽 날개에서 중첩되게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을 만들고 상한가를 기록한 모습이기 때문에 어, 내일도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보시면 음, 어, 장 초반에 시가 떠서 출발한 다음에 올라갔다가 시가 아래로 미는 흐름이 나왔죠. 어, 삼 분봉으로 봐야겠네요. 장 초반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시가 아래로 미는 흐름이 나오고요. 이 시가를 회복하는 순간 매수 타이밍이 되겠죠. 어, 삼 분봉 패턴 이 번 유형에 해당되는 것이고요. 여기서 다음 봉의 시가를 이탈하게 됩니다. 여기서도 이 매매 스타일에 따라서 딱 갈리겠죠. 일 번 스타일은 바로 매도하게 하게 될 것이고 이 번 스타일은 캔들 한 개를 더 보겠죠. 근데 캔들 한 개 다음에 다음 캔들에서 시가를 회복을 못하기 때문에 손절을 하는 것이 맞고요. 제가 또 말씀드렸던 것이 일 분봉도 같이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어떤 부분이 하면 시가를 돌파하고요. 시가를 어, 이탈하게 되는데 일 분봉에서도 삼 분봉처럼 시가를 이탈한 뒤에 바로 회복을 하지 못하면은 손절을 하는 게 어, 빠른 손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바로 큰 손실 없이 매도할 수 있고요. 삼 분봉을 어, 기다림, 보고 기다리면 좀 더 손실폭이 커졌겠죠. 그리고 나서 이 하루 종일 흘러내린 음, 모습으로 마감했습니다. 음, 오늘장 관심 종목 어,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오늘 중요한 내용은 자신의 매매 스타일을 정하자 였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장 관심 종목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